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자 하는 텍스트, 메시지는 화이트 샤먼이에요. 신통은 신통인데 반드시 홍익적 텍스트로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사람을 살려주는 신통이 있다고. 이게 사람을 살리는 화이트 샤먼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들어서 가슴 속에 스토리텔링, 감동적이지 않고 전혀 미래가 기대되지 않는 기승전결이면 가셔도 돼요. 입구 문 닫아라. 못 가게. 그리고 우리 방장들 얼굴 봐요. 지금 유튜브 찍고 있잖아요. 얼굴, 얼굴 빨리 숙이라. 빨리 빨리 숙. 우리 방장들도 저 만날 때 하, 정말 제가 수치돼 버렸어요. 가슴이. Yes, I can이 없었어요. 단 한 명이라도 좀 동의해주고 동감하면서 따라와 줄 줄 알았어. 예쁜 짓 하면. 노래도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행복할 수 없어요. 이 노래만 부르더라. 나중엔 징그럽더라고. 안 하려고 하더라고. 아무도. 여기에 올라타세요. 올라타보세요. 첫째, 여러분 공부하는 거 좋은 거 아닙니까? 홍익 개념. 네. 홍익의 이념으로 홍익의 대의 큰 대자 오를 어자 아닙니까? 돈을 어떻게 벌고 싶은데요? 오를 어자 하나면 된다니까. 어렵게 많이 버세요. 엄청나게. 그래야 내 사이즈하고 맞지. 변두리에서 소두목질 할 거면 그냥 직장만 다니면 돼요. 적금 넣고 밥은 안 굶길 거니까. 이해되죠? 네. 나는 내 팔자가 내 인생 이래 못 살겠다 하면 반드시 초특급 특에이스로 한번 살아보시라니까. 가만히로 돈 벌고 그 동네 대명을 떨쳐보고 없는 팔자 확 다 찢어서 내 거로 한번 만들어 보자니까 동의하잖아요. 이 홍익의 대의를 싫어할 분이 누가 있어요? 닦는 분, 명상가, 진리 자체를 좋아한다면 학생. 오늘 우리 지도자 세 명 발령냈습니다. 내가 오늘 내일 가서 유튜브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 잡다한 거는. 거기에 내 인사말 덕담에 이래 해놨습니다. 나는 자네들을 타내는데 내 명운을 걸었다. 구 개월 동안 애썼네. 자네들이 나가서 이 홍익의 비즈니스, 홍익 자본주의를 펼치는 최고의 홍익 씨이오들이 되라. 너희들을 내가 전부 다 세상 속에서 등극시켜서 제일 잘 먹고 잘 사는 씨이오로 내가 너희들을 만들어줄게. 내 등을 빌려주고. 힐 신고는 밟지 마라. 아픕니다. 홍익에 대해 싫어할 분 없잖아요. 진리 자체를 연구하고 좋아하는 분 맞죠? 네.
참도의 정입니다. 진짜 도를 죽는 날까지 닦게끔 해드릴게요. 어떻게 해요? 근육의 독소 풀자. 사랑방 입소만 해보십시오. 제가 입학과 동시에 맞박에 허연 빛 찹쌀떡처럼 턱 매주 덩어리만한 거 붙여줄게요. 근육의 독소는 풀자. 왜? 근육의 독소 차갖고는 도통 아니라 도통 할애비도 못 만나요. 근육의 독소가 빠져야 돼. 누진돼야 된다니. 요게 말초신경 끝이잖아요. 모세혈관. 두 번째, 피는 정화자. 여러분 뭐하러 기독교 절집에가 참여하고 피가름하고 회개하고 참여합니까? 잘 먹고 잘 살라고 한다니. 내 가족들하고. 동의하죠? 네. 요거는 코드주 졸업할 때 드릴게요. 사랑방. 절대로 사랑방 입학하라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원선박 뿌리라. 농담이에요. 참도를 닦기는 닦는데 진짜 공부해보자고. 여러분 약손이면 뭐 할 거예요? 꼭지 안 딸 건데. 약손! 좋다. 약손 얘기. 우리 약손 공부 실습까지 병행해서 십삼 주 하는데 천삼백만 원 들거든. 그거 공짜로 시켜줄게요. 사랑방 하면. 두 번째, 이 참도는 종류가 있어요. 공부는 일반 수련이 있어요. 일반인들이 하는. 요까지만 꼭지 딱 따면 돼요. 도통하고 신통 맛만 보면. 그런데 현역으로 뛸 분들, 인자들은 좀 전에 이 부에서 안내했던 텍스트, 현대판 도인이 되어서 퓨전 형태로 홍익 보살 씨이오가 되어서 내 인생을 미래가 기대되는 그런 훌륭한 아름다운 잡으로 진화 발전해야 돼요. 내가 닦음으로 해서 가족 전체가 케어받을 수 있는. 여기 부인들 많죠? 부인들 있잖아요. 그죠? 네. 남편들한테 한 오백만 원씩 용돈 한번 줘봐요. 한 달에. 내 손으로 벌어서. 안 된대. 오십만 원, 아 오백만 원. 한 이 년 모아야 되는데 이래요. 여러분들이 남편 이백만 원씩 용돈 주는 세상을 꿈꾸라고. 그런데 여러분들은 약손인 걸 인정하는 가운데 이걸 따고 싶지가 않아요. 왜요? 변화된 자신이 두려워서요. 진짜 잘 살면 어쩌지? 한 번도 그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알고리즘이. 내일도 찌들려야 되고 내일도 돈에 카드에 찌들려 살아야 되거든. 그래야 살아있으니까. 모레도 남편하고 찌들 헤어지자 인간아. 이게 익숙하다고. 자, 아들 빨리 밥 차려줘야 된다. 빨리 빨리 하자. 찢고 먹고 싸우고. 여기에 익숙해요. 한 번도 행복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인생 이렇게 끝낼 겁니까? 이대로 살 수는 없다. 요 타고난 기질만 보자니까 기운의 성질만. 요 기운 성질이 여러분 코드예요. 아직 코드가 뭔지도 모르는데 그 코드 주문을 따끈따끈 겨울 오는데 드리겠다니까.
서루님은 지금 현역 방장이죠. 그럼 밖에 옆에 이름은 말 못해요. 옆에 계신 아주 잘생긴 그 바깥 선생님은 아직까지 방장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서루님이 예쁜 짓 하면 옆에 바깥 선생님한테 이것도 드릴 수 있어요. 진짜 드릴 수 있다니까. 와가 아니에요. 이때까지 준 사례도 없고 그 기록을 깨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진짜 예쁜 짓, 예쁜 짓 하면 보살짓 알죠? 예쁜 짓 하면 정말로 가능해요. 이거보다 더 알죠? 오빠 요 말 하면 다, 다 날아갑니다. 이 바로 다 가져가 있어 하면. 예, 그렇다 치고. 그래서 요 일반 수련 할 수 있는 인자들은 요거밖에 못해. 요걸 입도라고 합니다. 타단체에서 다 해봤거든. 근데 꼭지도 안 따져. 물으면 환이다. 물으면 마군이다. 물으니까 마장이다. 네 빙의됐다. 빙의인데 무슨 빙의입니까? 몰라. 그럼 빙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몰라. 저 딱 다가 보니까 귀에서 피리 소리가 영성의 전매 특허예요. 소리로 들리는 텍스트. 영성은 피리 소리가 납니다. 딱 다가 보면 기도하다 보면 무가 코드는 댕 하고 징소리가 납니다. 도법 코드는 절집향, 노자 장자 좋아하는 분들은 도법 코드, 범종 소리가 댕 들립니다. 닦고 있으면. 요런 걸 좀 알아야지. 그래야 꼭지를 딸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한 번도 그런 마스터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속으로 만나면 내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까? 그 자아의 변화, 삶의 변화를 두려워한다고. 잘 살면 어쩌지? 진짜로 행복해 보면 어쩌지? 내가 진짜로 화려한 슈퍼스타로 약손이 내가 등극해 보면 어쩌지? 여러분들은 잘 살 수 있는 용기만 있지 희망과 바람만 막상 닥치면 절대로 그거를, 그 복을 섭취를 안 합니다. 왜요? 찌들려 있는 삶에 익숙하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이면 나는 절대로 그래 동의할 수 없어요. 내 인생을. 여러분들은 지금도 우리 방장님들은 얼굴 한 고개 숙여 얼굴 한번 보세요. 빙그레. 어? 나는 아름답더라고 보살들이. 야, 어떻게 저렇게 얼이 그윽해질까 하는 사람이 없어. 내가 말하잖아요. 계룡산에서 삼십 년 오대산에서 이십 년, 지리산에서 십 년 닦은 적이 없다고. 우리 방장도. 내한테서 백 일 겨우 닦았어요. 근데 그 백 일 동안 무슨 짓 해요? 잘못 살았습니다. 회개하고 참회하나이다. 배를 빌려준 엄마한테 일배, 씨를 부여하고 정을 부여해준 아버지한테 일배, 눈 떠보니 정신에 허공의 부모한테 정신 자체한테 일배, 내 자신한테 거룩하게 그동안 여기까지 잘 왔다고 버텨준 자신한테 일배. 이래가 만배 채웠잖아요. 방장들이. 만배 안 한 사람들이 있어 여기에. 그리고 극한의 고통을 이겨보고자 통천문을 통과해 천왕봉을 오르게 합니다. 내가 살면서 내보다 못한 이들이 있으면 천왕봉 정신으로 끌어안으리라. 노고단 간 사람들은 고개 숙여요. 예쁘잖아요. 남을 위해서. 참도 평생 제가 책임집니다. 오늘 세 분의 지도자도 나왔지만 한 명의 말문존자도 나왔거든. 우리 말문 때리는데 육 주간 삼천만 원 받습니다. 아직 한 명도 해본 적도 없고 돈 준 적도 없어요. 오늘도 한 명 탁 타냈는데 내가 딱 보이 저 친구 인간성을 알거든. 말로 때울 것 같아. 딱 보고 있어요. 괜찮아요. 평생을 구박하면 되니까. 자, 세 번째가 요게 중요합니다. 우리 거 코드만 알아서 올라타 준다면, 존중해 준다면, 세 번째 거 의식주 해결인데 좀 유치하니까 먹고 사는 걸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먹고 사는 거, 이거 여러분들 로망 아닙니까? 내가 홍익짓하면서 남들한테 대접받는 삶으로서 극한 도를 전달하면서 이 보이차 왜 선택했겠어요? 미생물 때문에 선택했어요. 지구 땅덩어리에 독소를 빼낼 수 있는 것 중에 발효과학은 몇 개가 안 됩니다. 된장, 김치, 보이차 정도. 근데 이 미생물이 유기질화 될 때 독소를 건드리지 않는 가운데 부작용 없이 생명의 뿌리를 복구시켜주는 엄청난 힘이 있어요. 우리 미생물 안에는. 근데 그것이 할머니들이 시골에서 된장 떠서 만들어서 며느리한테, 큰 며느리 자부한테 줘봐요. 서울가 달아놓으면 다 썩어버립니다. 공기 오염됐죠. 토양 오염됐죠. 물 오염됐죠. 인간의 근육과 피, 뼈까지 다 독으로 차 있죠. 파동은 이미 엉킨 채로 다 망가졌어요. 된장이 숙성이 안 된다니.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거, 무기질화 된 데서 유기질로 바꾸는 생명의 순환의 고리.
중간에 멈췄기 때문에 육도윤회 머무는 거예요. 순환하는 거고. 가버리면은 완벽한 니르바나 열반이에요. 그래서 완벽한 생명체로 복구되는 힘, 독소를 건드리지 않는 가운데, 그래서 오장을 상하지 않는 거. 그래서 보이차 선택한 거. 제가 삼십 년 연구하고 찾아서 생물 중에 하나 빼낸 게 이거예요. 왜요? 햇빛도 들지 않는 곳에, 공기도 통하지 않는 곳에 뒤주 같은 데 묶어갖고 삼십 년, 사십 년 나눠봐요. 지 스스로 진화를 하고 발화합니다. 발효되어서. 그래서 생명 중에 종 중에 요 녀석이 가장 매력이 있더라고. 그리고 노차 같은 경우는 꼬리뼈하고 가슴과 인당을 열어서 확장해서 그 천신 합의를 할 때의 체험 비슷한 게 일어나더라고. 아주 아름다운 녀석. 일명 귀신차입니다. 사람 살리는 건 다 귀신차예요. 신차. 근데 여러분들은 귀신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여러분들이 오로지 존중하는 귀신은 동귀신밖에 없어요. 동의하죠? 네. 오늘 동귀신 첨부도 그려드릴까요? 아, 아무도 안 그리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려드릴 테니까 보이지 않아? 사가이소. 예. 요거는 뭐 농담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먹고 사는 진짜 해결할 수 있어요. 사랑방에, 노천 사랑방 문화운동에 올라타면. 그래서 잠깐만 몇 줄 읽어볼게요. 야야 몇 분이고? 십사 분? 한 이 분만 읽어볼게요. 누가 어떤 코드로 무슨 수련을 하든 좀 전에 적었던 붕 뜨는 거, 퍽 꺼지는 거, 흙 울고 하는 거, 이걸 접접 만남, 전생의 업을 터는 장면이에요. 그 다음에 쿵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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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거, 이거는 이미 신호가 오는 거예요. 무거운 기운. 나는 이미 꼭지를 따야 되는데 신호만 주는 거예요. 야 이놈아, 입도가 이래 늦었단 말이야. 이런 표시를 네가 제대로 입도하고 입문만 해주면 내 네 꼭지 따줄게. 노천 선사님한테 가봐라, 이 뜻이에요. 이건 믿든지 말든지. 그래서 쿵짝쿵짝 뛰고 빛이 보이고 이런 체험이 일체 전부 다예요. 저작거리에서는. 왜냐하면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공부의 끝은 자기 없어짐이 전제돼야 됩니다. 근데 자기가 펄펄 살아갖고는 공부 거꾸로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에 도통 텍스트든 신통 인문학이든 두 가지 버전 전부 다 동일한 입장의 연장선에 놓일 수밖에 없다고. 따라서 모든 공부의 끝은 반드시 붕 뜨는 체험이 동반돼야 됩니다. 붕 뜨는 건 샤머니즘한테만 있는 거예요. 신통 코드한테만, 선도하고 무가 코드한테만. 다시 반복합니다. 무가 코드는 전부 예술성을 가진 예술가들 기질이에요. 연예인들, 그 다음에 예술가들, 문학가들, 뭐 이런 거 이해되죠? 무당들은 다른 팔자예요. 무속인들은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붕 뜨는 고리는 알고리즘 체험 자체가 선도 코드와 신통 코드, 무가 코드만 경험할 수 있는 텍스트. 깃털처럼 가벼워요. 붕 뜰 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와 동시에 공기 속으로 퍽 하고 꺼지면서 스스스스 흩어지는 듯한 느낌. 이건 도통 인문학 텍스트들, 도통 인자들. 나는 이 생에 신통은 없는갑다. 차라리 도통각으로 해서 대오각성해서 대반열반하자. 요것이 무여열반입니다. 만약 이 글을 글이라고 안 할게요. 여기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아직까지도 이런 체험을 맛보지 못했거나 혹은 이런 텍스트가 뭔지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은 제대로 공부를 못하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따라서 제대로 알고 하는 노천 교육은, 즉 노교의 수련만큼 재미있고 체험이 빠른 게 없습니다. 따라서 수련 자체는 재미있어야 하고 반드시 체험이 동반돼야 됩니다. 체험이 없는 도는 죽은 도거든요. 왜냐하면 요 홍익인간 텍스트가 일 번이 의리입니다. 의리. 홍익인간 요렇게. 요 홍익인간 자격 기준이에요. 의리, 옳을 어자의 원리입니다. 원리. 그러니까 옳은 원리, 즉 비전과 사명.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내가 해야 할 소명이 뭐냐고. 여기에서 옳을 어자를 벗어나면 홍익의 텍스트는 요원한 거예요. 두 번째가 홍익인간이라면 실력을 갖춘 자가 돼야 됩니다. 이 실력은 열매 실자예요. 힘력자고. 힘력자는 다 신통 텍스트로 감아주면 돼. 반드시 실상에서 요구하는 실력이 있어야 된다고. 도력, 신통 신자 써서 밝을 신자. 도, 도력과 실력을 합친 자들, 진짜 살아있는 보살들. 세 번째가 도덕입니다. 도와 덕을 갖춘 그윽한 보살들이 눈을 떠야 된다. 그런 분들이 홍익 자본주의가 요구하는 세상을 경영할 수가 있어요. 재미있어야 되거든. 원리와 법이 있기 때문에. 그 법과 원리는 반드시 사람을 살리는 홍익에 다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부는 두 가지가 다 채워져야 옳은 거예요. 그 하나가 원리만 있고 법이 없으면 안 됩니다. 법이 있고 원리가 또 공존하지 않으면 그건 사짜예요. 반드시 이와 법이 양축으로 음양의 조화로 함께 가는 거. 근데 조금 더 고급 인자가 되면 음양도 없앱니다. 없애서 요 음양이라는 존재라는 생각조차도 없는 가운데 일체를 다 가지는 부활자리가 있어요. 이게 완전한 각이거든. 또 일 분 쉬겠습니다.